누구나 접할 수 있는 열린 강의 전문양량을 위한 정규 과정 등 구성 허구현 해설위원 웹툰 작가 이사장 한화 이동걸 코치 등도 참여 국민체육진흥공단은 언제 어디서든 체육 관련 지식을 접할 수 있는 온라인 체육 교육 플랫폼 케이스포에듀를 론칭했다고 23일 밝혔다. 케이스포에듀는 모든 국민이 접할 수 있는 열린 강의부터 체육인과 관련 종사자 및 전공자가 전문 역량을 키울 수 있는 정규 과정까지 다양한 커리큘럼으로 구성됐다. 열린 강의에서는 허구연 야구 해설위원이 예측하는 프로스포츠의 미래, 웹툰 작가 이사장이 말하는 스포츠 웹툰, 선수에서 지도자로 변신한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 이동걸 코치의 데이터 코칭 등의 영상 콘텐츠를 즐길 수 있다. 정규 과정은, 빅데이터 분석 기법을 활용한 스포츠 데이터 사이언티스트, 스포츠 멘털 코치, 여성 스포츠 리더 등총 50개 과정을 제공한다. 공단은 케이스포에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시대에 체육 관련 교육의 패러다임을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전환하는 데 한몫할 것으로 기대한다. 조현재 공단 이사장은 케이스포에듀 구축으로 체육에 관심 있는 모두를 위한 평생교육 환경을 제공할 수 있게 됐다고 의미를 부여했다. 한편, 케이스 포에듀에서는 9월 10일까지 체육인들을 위한 교육 아이디어 공모 이벤트도 진행한다. 자세한 내용은 케이스 포에듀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다. 연합뉴스